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한 폐렴이 시장 전체에 공포감을 주면서 글로벌 증시가 추가적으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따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좀 살펴보죠. 오늘 나온 또 속보가 국내에서 12번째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49세 중국 남성으로 밝혀졌는데요. 확진자가 증가하는 것은 부담스럽지만 국내에 이미 확진 환자 11명이 대체적으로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는 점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피해자가 사망하는 그런 중국과 같은 사태들은 아직 다른 국가에서는 이렇게 발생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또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를 하면서 2주 내 중국 다녀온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또 전해졌습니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미증시도 다우가 지금 1% 넘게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고요. 이탈리아 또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그 전에는 WHO에서 이미 코로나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이 비상사태 선포기 때문에 엄청난 큰 공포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과거에도 메르스 때도 그랬고 이런 비상사태 같은 경우는 사스 때와 마찬가지로 국제적으로 협력하기 위한 선포를 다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보다 치명적인 것이 미국의 지금 독감입니다. 미국의 독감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유행 독감으로 무려 8,200명이 숨졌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사망한 숫자는 300명이 채 안 됩니다. 200명이 좀 넘는 숫자인데 미국의 독감 유행은 사망자가 8,200명이다. 엄청난 거죠, 사실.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가지고 이슈가 되는 이유는 독감 치명률이 0.05% 수준이다. 사망자 수는 많지만 치명률을 보면 0.05% 수준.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11% 수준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부담스러워서 시장도 지금 급락을 하는 거고 전 세계 경제에 대한 부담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사스 때도 그랬고 메르스 때도 그랬고 결국은 1년 안에 이러한 것들이 순차적으로 감염률이 줄어들면서 결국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해결해 나왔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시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사태가 아니라 영국의 브렉시트 후폭풍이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브렉시트가 감행이 됐습니다. 마크롱은 영국에 경고를 했고요. 이후에 이제 들락달락하지 마라 이런 소리고요. 영국의 국기가 내려집니다. 영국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라고 환호하고 있는 분위기, 47년 만에 이제 이유하고 결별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왔죠. 그러나 작년 10월에 이미 합의사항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큰 충격을 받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브렉시트 이후에 영국뿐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전이되는 과정들이 나타난다거나 특히 영국이 브렉시트 이후에 경기가 둔화되면서 결국 이것이 실물 경기에 타격을 받는 시기가 온다 그러면 시장은 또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보다 훨씬 크게 발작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향후를 계속 추적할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한 거죠. 어쨌든 지금은 우한 폐렴 관련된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우리가 대안주를 찾아야 되고, 지금 우한 폐렴 관련주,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들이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응 방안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가 급등락을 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했습니다만 결국은 장대 음봉들을 맞으면서 다시 저점 확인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불안 심리가 계속해서 시장에 전해지고 있고요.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 이런 저점들을 확인하는 작업 하고 있죠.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우리가 반등폭도 적었는데 빠질 때는 더 빠르게 빠지는 그런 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우한 폐렴 관련주로 급등락했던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금요일장까지 강세를 보였던 종목은 오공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뭐 진단 관련한 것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 결국 마스크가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팔려서 매출에 도움을 줄 거다, 이런 얘기가 시장에 계속 전해지면서 결국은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완급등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노리는 것은 뭐 의미가 없는 거고요. 장중 단타를 통해서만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의미할 수 있는 것은 월봉을 보면 과거의 흐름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급등을 하면서 올랐던 부분들. 자, 이때가 이제 메르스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왔을 때 급등락하다가 결국은 2015년에 가장 국내에서도 핫하게 이제 문제가 됐을 때 환자들도 많이 발생하고 위험 요소가 커졌을 때입니다. 이때 고점을 만들었었는데 이 고점을 오공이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지금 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공보다 더 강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이 바로 케이엠입니다. 케이엠 같은 경우는 2015년도 메르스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 급등했다가 다시 원위치 돌아왔고요. 그리고 바닥을 다지다가 미세먼지 관련된 실적 개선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급등락하면서 이 고점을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다시 꺾이고 꺾이고 했다가 이번에 결국은 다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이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해서 가장 강한 그런 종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만들어내는 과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눌림목이 깊게 나오게 된다 그러면 신고가를 만들었던 부분, 이 근처까지 떨어졌을 때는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결국은 이런 폐렴 관련된 것이 이번 주가 이제 거의 절정일 것 같은데요. 절정을 맞고 급등락을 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기회는 주겠습니다만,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한 위치에서 스윙을 생각하는 매매를 하려면 결국은 이 자리까지 떨어져야지 조금 더 안전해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그 자리 밑으로 내려와서 지난번 메르스라든지 미세먼지 관련된 그런 이슈가 있었던 그 고점대까지 떨어져 줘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기술적 대응만을 노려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것 외에 지금과 같이 전반적으로 글로벌 경기 위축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우한 폐렴에 확산되는 분위기에 대한 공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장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올 때는 역시 지난번에 얘기했던 전기차 관련주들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요, 테슬라가 이런 그 공포 분위기 속에서도 4분기 실적이 또다시 흑자 전환했다. 그러니까 2분기 연속 흑자 전환이라는 소리에 지금 고공전투에서 다시 또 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참 대단하네요, 테슬라. 계속해서 지금 올라왔는데 이 고점에서도 숏 커버링 물량들이 나오면서 지금 오히려 고공전투에서 승자가 또 됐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친 세력들이 아주 피작살 난다는 소식이 지금 들려줬죠. 그만큼 강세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지금 빠르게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결국 눌림목이 나오긴 나올 겁니다. 그러나 테슬라가 이렇게 그 우한 폐렴 관련된 악재, 특히 중국에서 공장 가동이 떨어질 수 있다, 공장 가동이 일부분 폐쇄될 수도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강세를 띈다는 것은 역시 국내에서도 전기차 관련주의 흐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지난번에 소개했던 삼성SDI. 자, 고점에서 지금 고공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수반되면서 장대음봉 맞은 것은 부담됩니다만 결국 이격 조정을 해서 눌림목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분할 스윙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기회는 된다라고 보시고요. 지금 기관 쪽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기관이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그 물량의 일부분을 외국인들이 지금 다 받아주고 있어요. 쌍끌이 매도가 한번 나왔습니다. 큰 물량은 아니고 계속 외국인들이 받아주고 있다. 네, 긍정적이죠. 결국 이런 그 우한 사태 같은 것들이 진정되고 시장 반등할 땐 강한 종목에서, 물론 낙폭과대도 있습니다만 강한 종목이 결국 수급 장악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안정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한 종목을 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들이 똑같이 지금 물량을 계속 받아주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일진머티리얼스도 계속 쭉 올라가면서 지금 이 고점에서 이격 조정이 아주 양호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21일 평선을 깨면서 한 방에 확 죽은 게 아니라 그래도 저가에 외국인들이 물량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공전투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오히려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스윙입니다. 이건 조금 더 자리 자체를 안전하게 기다리실 분들은 우한 사태에 대한 분위기가 진정되는, 그러니까 2월 중순쯤까지 기다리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고 좀 더 빠른 내가 기술적 스윙의 자리를 찾겠다는 분들은 지켜보고 있다가 눌림목이 더 커지는 그 시점을 노리는 게 좋겠죠. 자, LG화학 같은 경우도 외국인과 기관이 샀다 팔았다 지금 하고 있는데 차트 흐름은 역시 일진머티리얼스라든지 삼성 SDI보다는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에서 지금 대장주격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 SDI를 노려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탄력성 있는 매매를 하실 분들은 일진머티리얼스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관련주를 엮여 있는 우리산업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에서 상당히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아래위 긴 음봉의 피대팀이 나왔어요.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매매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종목을 매매하는 것보다는 역시 이 삼성 SDI나 일진머티리얼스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장이 예상치 못했던 중국발 악재에 의해서 이렇게 글로벌 증시가 다 같이 또 흔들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럼에도 이것은 이제 일시적인 현상으로 좀 보시고요. 진짜 무서운 것은 아직 오지 않은 겁니다. 이럴 때 오히려 시장 수급이 장악되어 있는 종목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사스나 메르스때를 기억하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